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삼억이 넘던 광주의 이 아파트가 지금은 일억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절반 이상이 사라졌습니다. 누군가는 버티다 놓쳤고 누군가는 아직도 고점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가격 하락은 단순한 조정일까요? 아니면 이미 끝난 이야기일까요? 육 위는 북구 신용동 사랑으로 부영 첨단지구. 가장 먼저 살펴볼 곳은 북구 신용동에 위치한 사랑으로 부영 첨단지구입니다. 이 단지는 천칠백칠십이 세대에 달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은 약 육십 제곱미터, 흔히 말하는 이십오 평형대입니다. 이 단지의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기록된 삼억 육천칠백만 원이었습니다. 당시 분위기를 떠올려 보시면 이해가 빠릅니다. 금리는 낮았고 집값은 계속 오를 것이라는 기대가 강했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거래 가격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최고가 대비 약 일억 사천만 원이 빠졌습니다. 하락률로 보면 약 삼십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가격이 빠지긴 했지만 다른 단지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방어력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단지라는 점, 생활 인프라가 이미 갖춰져 있다는 점, 그리고 실거주 수요가 꾸준히 존재한다는 점이 가격 하락을 완충해준 모습입니다. 오 위는 남구 봉선동 포스코더샵. 봉선동이라는 이름만으로도 광주에서는 상징성이 있는 지역입니다. 세대수는 천백사십 세대, 전용 오십구 타입, 약 이십육 평형입니다. 이 단지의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기록된 오억 일천칠백만 원이었습니다. 당시 봉선동은 광주에서도 가격이 가장 탄탄한 지역으로 평가받던 곳입니다. 하지만 최근 거래가는 삼억 일천만 원입니다. 최고가 대비 약 이억 일천만 원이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약 사십 퍼센트입니다. 숫자만 보면 충격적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이 가격은 봉선동 전체가 무너졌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고점이 워낙 높았고 그 고점이 시장 분위기에 의해 과도하게 형성되었던 측면이 큽니다. 지금 가격은 거품이 빠진 뒤 현실적인 수준으로 내려온 과정이라고 보시는 게 더 정확합니다. 봉선동은 여전히 학군과 생활 인프라가 탄탄한 지역입니다. 다만 예전 가격으로 돌아갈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는 시간을 두고 봐야 한다는 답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 위는 광산구 월계동 첨단라인 팔 차. 이제부터는 하락폭이 눈에 띄게 커지는 구간입니다. 세대수는 이백구십구 세대, 비교적 중소형 단지입니다. 전용 면적은 약 오십구 점 구 제곱미터, 이십일 평형입니다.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억 삼백만 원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억 사천이백만 원입니다. 무려 일억 육천만 원이 빠졌고 하락률은 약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가격이 절반 가까이 내려온 상태입니다. 이 단지가 위치한 월계동 일대는 이십일 평형 위주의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진 지역입니다.
비슷한 평형, 비슷한 연식, 비슷한 가격대의 단지들이 몰려있다 보니 수요가 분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가격 방어가 쉽지 않습니다. 특히 실거주보다 투자 수요가 많았던 단지일수록 하락폭은 더 크게 나타납니다. 삼 위는 서구 화정동 현대아파트. 세대수는 오백구십칠 세대, 전용 육십 제곱미터, 약 이십삼 평형입니다. 이 단지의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하락 금액은 약 일억 사천만 원, 하락률은 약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절대 금액보다 비율입니다. 이억대 중반이던 아파트가 일억 초반까지 내려왔다는 것은 수요가 상당히 위축되었다는 뜻입니다. 화정동은 생활 편의성은 좋지만 신축 대비 경쟁력이 약해진 지역이기도 합니다. 신규 공급과 비교되면서 가격 부담이 먼저 조정된 모습입니다. 이 위는 광산구 월계동 첨단 두산 일 차. 광산구 월계동 첨단 두산 일 차입니다. 세대수 육백 세대, 전용 오십구 점 팔육 제곱미터, 이십일 평형입니다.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삼억 삼천만 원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하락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 하락률은 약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이 단지는 고점 형성 시기가 비교적 늦었습니다. 그만큼 고점에서 빠지는 속도도 빠르게 나타났습니다. 월계동 일대 이십일 평형 단지들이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일 위는 광산구 월계동 첨단호반 일 차. 세대수 삼백십 세대, 전용 오십구 점 구칠 제곱미터, 이십일 평형입니다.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억 삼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하락 금액은 약 일억 구천만 원, 하락률은 무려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가격이 절반 이상 빠졌다는 것은 단순한 시장 조정이 아니라 수요 구조 자체가 달라졌다는 신호로 봐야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광주 오십구 타입 하락 아파트들을 종합해보면 한 가지 흐름이 분명하게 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형성된 가격은 지금 시장에서 그대로 유지되기 어려웠고 그 부담이 고스란히 가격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특히 광산구 월계동 이십일 평형대는 하락의 중심에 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이 가격이 바닥인지 아니면 더 내려갈 여지가 있는지는 앞으로의 금리와 수요 회복 속도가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지금의 숫자들은 시장이 보내는 매우 솔직한 신호라는 점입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앞으로의 선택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될 것입니다.